나라의 본 자손 전통 개신교와 신천지 새 교회의 차이. 나라의 본 자손 전통 교회에는 교리가 없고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에는 신약 계시록을 통달한 교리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나라의 본 자손 전통 교회는 개신교 교단들이고 신천지는 새 언약 계시록이 이루어질 때 창조된 새 교회입니다. 성경 계시록 21장에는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지고 새 하늘 새 땅이 창조된다고 하였습니다. 처음 하늘 처음 땅은 개신교와 그 교인들이며 새 하늘 새 땅은 신천지와 그 성도들입니다. 정치계가 선거 때에 종교인들의 표를 의식하여 부패한 전통교회와 손을 잡고 그들의 소원대로 신천지만 압수수색을 하고 신천지 관계자들을 구속시킨 것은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 헌법을 위반한 것이며 국민을 둘로 나누는 악행입니다. 종교계가 이처럼 신천지를 핍박하는 이유는 신천지의 10만 수료 때문입니다. 하나 이들은 자발적으로 진리를 찾아와서 배운 것이었습니다. 정치계가 부패한 전통 개신교 목자들과 교인들의 표를 의식하고 모든 죄를 신천지에 뒤집어 씌운 것은 하늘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 신천지는 변함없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정부가 하는 일에 적극 협조하였고 신천지 대구교회 성도들이 자기 피를 뽑아 혈장공여에 약 6,000명 참여하였습니다. 이 일은 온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작년 3월 코로나19 관련 기자회견을 하던 날 내 손목에 차고 있던 시계는 내 시계가 아니라 그날 한국장로회 총연합회장 황장로가 채워준 것이었습니다. 그날 내가 과천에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러 가려고 하는데 내 시계가 고장난 것을 보고 자기 시계를 채워준 것일 뿐 내 시계가 아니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알고 말해야 합니다. 정치계가 부패한 전통교회와 하나 되어 코로나19 초기 대응에 실패한 책임과 죄를 신천지에 뒤집어 씌워 신천지에 대해 압수수색을 하고 신천지 관계자들을 구속하였으나 모두 무죄로 판결되었습니다. 정치와 부패한 종교가 짜고 무고한 신천지를 핍박한 것들에 대해 우리는 소상하게 다 알고 있었음에도 끝까지 정부에 협조하였습니다. 이제는 끝날이 왔습니다. 두 번 다시 거짓말하는 종교와 정치가 하나 되어 편파적인 종교차별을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